그 철수하시는 가운데 뭘 잡았는지 보겠습니다. 오자면은 어 저기가 명예전당도 올라가고 저기도 올라가고 하는데 오자가 아니면 이제 도루묵입니다. 자, 어망을 까대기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까대기 안 하고 그냥 하겠습니다. 자, 오자가 되는지. 어이구, <laughs> 오자 같아 보이는데 어따, 힘 좋다. 자, 힘 좋습니다. 자, 자, 여기, 여기 보시죠, 보시죠. 자, 자, 여기 영 점 잡고 오자 오십일, 오십일 낙찰, 낙찰, 낙찰.
와!
좋습니다. 자, 조사님 어망 뺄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들고, 어, 이대로, 자, 이대로 들고 인터뷰 하겠습니다. 자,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. 몇 시에 잡았습니까?
어우, 머리를 아까 어제 오후 네 시에 잡았습니다.
이 오자 오후 네 시에.
오후 네 시에. 네.
예, 히, 뭘로 잡았습니까?
어제 텍사스 리그로 잡았어요.
텍사스 리그.
네.
이야, 텍사스 리그 프로, 프로, 프로로 하나 진출해야 되네, 야구. 자, 중요한 건 그 다음에 우리 조사님이 어디서 왔을까요?
저 경기도 용인에서 왔어요. 경기도.
경기도 용인 조사님이 런커를 하셨습니다. 오십일 센티미터, 오십일 센티미터. 자, 박수 좀 쳐주실까요? 야, 잘하셨습니다. 자, 잘생기셨습니다. 띠용. <laughs> 됐습니다.